수많은 크리스찬들이 자신이 믿고 있는 믿음은 상당히 모호하고 잘못 믿고 오해하고 있음에도 잘 믿고 있다고 착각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는 너무나 중요한 문제입니다. 잘못하면 둘째 사망에 처할 수 있기 때문에 믿음처럼 치명적인 개념도 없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라는 짧은 시간을 잘 보내셨는지요? 저는 어린 시절을 지내면서 가장 큰 착각을 한 것이 있었는데요. 그것은 제가 천국에 당연히 갈 것이라는 생각을 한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된 배경에는 모태신앙의 집안에서 성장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주일 예배를 빠지는 것은 상상조차도 하지 못했고 각종 부흥회나 집회 참석은 기본이었지요. 물론 이러한 종교적 행위들이 중요치 않다는 것이 아닙니다. 이러한 종교적 행위들이 나 자신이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게 하는데 오히려 방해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늦게서야 제 자신이 천국은커녕 사탄의 자식이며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라는 것을 늦게 깨닫고 나서야 예수 그리스도를 진정으로 믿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보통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구원을 받는다고 하는데 도대체 믿는다는 개념은 무엇일까요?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고 하는데 이처럼 가장 중요한 구원 문제에 있어서 믿음이라는 것은 절대적으로 중요합니다. 그런데 믿음, 믿는다고 하는 한국말처럼 모호한 것이 없는 것 같습니다. 어떤 이는 그냥 단순히 예수가 역사적인 인물이었다는 것을 믿을 수도, 어떤 이는 자신이 성공하는 것을 도와주는 절대적 존재로 믿을 수도 있습니다. 제가 볼 때에는 수많은 크리스찬들이 자신이 믿고 있는 믿음은 상당히 모호하고 잘못 믿고 오해하고 있음에도 잘 믿고 있다고 착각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는 너무나 중요한 문제입니다. 잘못하면 둘째 사망에 처할 수 있기 때문에 믿음처럼 치명적인 개념도 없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구원에 관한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는데요. 이번 영상을 통해서 많은 부분을 해소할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믿음을 온전히 이해하려면 히브리어로 볼 필요가 있습니다. 히브리어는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 있는 언어이기 때문이죠. 믿음은 히브리어로 아멘의 어원이 되는 아만인데 충실, 성실, 진실, 신실, 신뢰 등을 뜻합니다. 따라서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면 하나님께 충실하고 성실하고 진실하다는 의미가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멈춘다면 믿음을 단회적인 나 믿어요와 같은 고백 또는 저 사람은 성실해와 같은 단편적인 평가에 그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믿음은 좀 더 광범위하고 장기적인 이해가 필요한 개념입니다. 그래서 아만은 단어의 뜻을 풀이하면 처음이신 분 또는 하나님, 엘로힘이 만나이시다라는 뜻입니다. 만나는 한 번 먹는 것이 아니라 매일 평생 먹으며 그 만나로 인해 성장을 이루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스더가 모르드개의 명을 양육받았다고 했을 때 양육이 바로 아만을 어원으로 하는 오무나를 사용한 것입니다. 이처럼 믿음을 히브리적으로 정리를 하면 이렇습니다. 예수님을 믿습니다라는 말은 현재의 입술로 나는 예수님을 믿습니다가 됨과 동시에 하나님 앞에서의 최종 평가가 나는 예수님께 진실합니다가 됨과 동시에 장기적인 양육의 개념으로서 나는 평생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이라는 만나로 양육을 받았습니다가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항상 말씀 앞에 사는 삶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삶은 진실되어야 하며 때론 두려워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정말로 믿고 있는지 어떻게 하면 알 수 있을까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성경상의 두 인물을 비교함으로써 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은 이스라엘 왕이었던 사울과 다윗입니다. 이 두 인물은 공통점이 많이 있었지만 차이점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둘 다 외모가 준수하고 성격은 달랐지만 막내이면서 기름 부음을 받은 이스라엘의 왕이었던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둘 다 죄를 지었지만 그 죄를 다루는 태도에 있어서는 두 사람은 확연히 달랐습니다. 다윗의 경우는 어떻게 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사무엘하 12장 5절부터 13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그 사람으로 말미암아 노하여 나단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이 일을 행한 그 사람은 마땅히 죽을 자라. 그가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고 이런 일을 행하였으니 그 양 새끼를 네 배나 갚아 주어야 하리라 한지라. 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 사람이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왕으로 기름 붓기 위하여 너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고 네 주인의 집을 네게 주고 네 주인의 아내들을 네 품에 두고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을 네게 맡겼느니라. 만일 그것이 부족하였을 것 같으면 내가 네게 이것저것을 더 주었으리라. 그리한데 어찌하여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나 보기에 악을 행하였느냐. 네가 칼로 헷사람 우리아를 치되 암몬 자손의 칼로 죽이고 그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도다. 이제 네가 나를 업신여기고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은즉 칼이 네 집에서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고, 여호와께서 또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보라, 내가 너와 네 집을 재앙을 일으키고 내가 네 눈 앞에서 네 아내를 빼앗아 네 이웃들에게 주리니 그 사람들이 네 아내들과 더불어 백주에 동침하리라. 너는 은밀히 행하였으나 나는 온 이스라엘 앞에서 백주에 이 일을 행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하매, 나단이 다윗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도 당신의 죄를 사하셨나니 당신이 죽지 아니하려니와. 이처럼 범죄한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나단을 통하여 그 죄를 깨닫게 하실 때 다윗은 그 죄를 즉시 회개합니다. 어떠한 변명도 없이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라고 고백합니다. 다윗은 시편에서 종일토록 신음하며 지냈고 뼈가 다 쇠할 정도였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어떤 이는 다윗이 골리앗 앞에 담대히 나아가 싸울 때보다 나단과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를 고백할 때가 더 용감했다고 말하는 이도 있습니다. 자신의 죄를 하나님 앞에서 다루어야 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남을 정죄하고 죄를 남에게 넘기는 것은 너무도 익숙하지만 자신의 죄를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회개하는 일은 쉽지 않은 듯합니다. 그래서 저번 영적 전쟁 2편에서도 다루었지만 자신의 죄를 다루지 않는 기도는 연기처럼 피어오르다 올라가지 못하고 푹 하고 꺼진다고 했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때는 우리의 죄를 하나님 앞에 다루어야 합니다. 이번에는 사울이 죄에 대해 어떻게 다루는지 보겠습니다. 사울은 블레셋과의 싸움에서 사무엘이 늦게 오자 자기가 사무엘을 대신해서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진멸하라고 했는데 순종하지 않고 전리품을 숨겨놓았습니다. 사무엘이 그의 잘못을 지적할 때 사울은 변명을 늘어놓았습니다. 사무엘상 13장 말씀입니다. 사울은 사무엘이 정한 기한대로 이레 동안을 기다렸으나 사무엘이 길갈로 오지 아니하매 백성이 사울에게서 흩어지는지라. 사울이 이르되 번제와 화목제물을 이리로 가져오라 하여 번제를 드렸더니 번제 드리기를 마치자 사무엘이 온지라. 사울이 나가 맞으며 문안하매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행하신 것이 무엇이냐 하니 사울이 이르되 백성은 내게서 흩어지고 당신은 정한 날 안에 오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은 믹마스에 모였음을 내가 보았으므로 이에 내가 이르기를 블레셋 사람들이 나를 치러 길갈로 내려오겠거늘 내가 여호와께 은혜를 간구하지 못하였다 하고 부득이하여 번제를 드렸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도다. 왕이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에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리하였더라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 왕의 나라를 영원히 세우셨을 것이거늘 지금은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왕에게 명령하신 바를 왕이 지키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여호와께서 그를 그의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셨느니라 하고, 이처럼 하나님을 믿었던 두 사람의 결과는 너무도 달랐습니다. 심지어 하나님께로부터 버림받은 사울은 기름 부음을 받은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었습니다. 사울은 다윗처럼 자신의 죄를 고백하지 않고 변명만을 늘어놓았습니다. 그것은 그의 평상시 하나님 말씀으로부터 떠나 있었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기며 두려워하지 않았기 때문일 것입니다.
역대상 10장 말씀입니다. 사울이 죽은 것은 여호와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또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청하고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시고 그 나라를 이새의 아들 다윗에게 넘겨주셨더라. 우리는 다윗과 사울의 삶을 비교함으로써 굉장히 중요한 구원에 이르는 믿음이 무엇이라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사울은 죄를 회개치 않고 말씀을 지키지 않았고 오히려 신접한 자의 가르침을 따랐고 하나님께 묻지 않았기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이셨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죄를 하나님께 드려 회개하며 말씀을 지키며 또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 묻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예수님을 믿는 삶입니다. 믿음은 막연한 것이 아닙니다. 이 땅은 천국이 아닌 죄악으로 물든 죄악의 땅입니다. 크리스찬이라고 하더라도 이 땅에서 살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세상의 구조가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 특별히 사업을 하시거나 하는 분들의 경우는 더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고 남들도 하니까 이쯤이야 괜찮아 라는 식으로 그 죄악을 넘기다 보면 자신도 모르게 그것을 죄악으로 여기지 않고 당연한 것으로 여기는 자로 변해 있는 것을 발견하실 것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싸우라 했습니다. 방 안에 햇빛이 비추을 때 보이지 않던 먼지들이 있음을 아는 것처럼 하나님과 가까이 있는 자일수록 아주 작은 거짓말, 작은 욕설, 비난, 보이지 않는 생각의 죄까지라도 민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그것들을 하나님께 드리며 다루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단순히 마음의 감정이나 느낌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 앞에 진실되며 매일같이 그 말씀을 먹으며 성장하는 삶임을 알았습니다. 그런 믿음으로 살지라도 우리가 죄로 넘어질 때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 죄악이 크든 작든지 변명치 않고 하나님 앞에 드리며 다루며 회개할 수 있는 용기도 주시길 원합니다. 그 죄악과 싸울 수 있게 하시옵소서. 피 흘리기까지 싸울 수 있게 하시옵소서. 그러할 때에 이 마지막 때의 영적 전쟁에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군사로 일어서길 원합니다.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영적으로 죽어있는 우리 가정과 우리 지역사회와 우리 교회가 살아날 수 있도록 치열한 영적 전쟁을 할 수 있도록 군사들이 모여지길 원합니다. 준비케 하시며 혼자 하는 낚시꾼이 아니라 함께하는 어부로 불러주시옵소서. 때가 너무도 가까이 와 있음을 느낍니다. 나 자신뿐만 아니라 가족 구원과 지역사회와 교회와 대한민국이 새롭게 되길 원합니다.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예레미야의 눈물은 시대에 맞는 말씀 선포와 변질되지 않은 순수 복음을 외치고 있습니다. 함께 연결되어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 쓰임받길 원하시는 분은 카카오 채널로 연락 주시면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정 댓글에 채널 경고와 삭제에 대비한 예비 채널과 제2채널 링크를 올렸습니다. 이 채널 또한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는 역사상 가장 중요한 시점을 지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을 하시기 전에 사람을 준비시키셨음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마지막 때에 대추수, 대부흥의 때가 있다고 분명히 예언하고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성취될 것을 믿습니다. 예레미야 눈물은 잠자는 교회와 영혼을 깨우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가슴 뛰는 일에 함께 하길 원하시는 분은 카카오 채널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당신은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입니다.